자, 오늘 2차전 나왔습니다. 아, 어제 진짜 손맛 보고 그 손맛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 오늘 꼭 큰 거 잡으려고 왔습니다.
저거 뭐예요?
뭐야, 벌써 하고 있었어요?
바글바글한데 빨리 와.
<laughs> 자, 먼저 내려가세요. 레이디 버스 터미널.
아직
<laughs> 아, 여기 엄청 많아요, 사람. 야, 물고기 와. 바글바글하다. 야, 이거 뭐지?
여기는 바다인데.
아, 여기는 바다.
여기는 망이 없이 바다인데 이렇게 많아.
저거 뭐지? 쥐치도 있고 전갱이네. 가시죠, 리아님, 빨리.
알겠어, 알겠어.
여기 바닥에 앉지 마시고.
앉는 버릇이 안 돼가지고.
네, 우리 갯바위에 앉는 버릇이어가지고. <laughs>
지렁이로 한번 해보세요. 잡을 줄 아세요?
이분 낚시 엄청 잘하시는 분이야. 대한민국 기록 갖고 있는 분이야.
아, 그래요?
깝치면 안 돼. <laughs> 아, 근데 지렁이를 못 껴. <laughs> 야, 우와, 잡았다. <laughs> 아, 애들 진짜 하기 좋네. 야, 이게 무늬오징어 미끼로 진짜 좋거든. 보고하니 되게 재밌다.
개꿀잼.
<laughs> 개꿀지. 뭐 잡아드릴까요? 큰 걸로?
큰 거 무조건 큰 거.
아, 씨앗?
야,
씨앗? 야, 잡았다!
야, 하면 안 돼. 야, 잘한다.
이겼다! 이겼다! 꼬마 친구 이겼어요. 요게, 아니, 원래 까면서 어떻게 나와.
역광이라서 어둡게 나오나 그러면은.
신경 안 써도 돼요.
아, 이게 너무 어두워서.
<laughs> 제가 노출 이빠이 올릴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거 생미끼?
이거 무늬오징어로 하면 참 좋은데, 생미끼. 지금 기포기가 없어서 못 살려요.
그럼
자, 요거 살려줄게요. 지금 저기 봐봐요. 아무도 없어요.
절로 갈까?
대물 좀 가자. 대물 좀 가자.
대물 좀.
<laughs> 저기 큰 거 있거든요. 저로 가겠습니다. 밑밥 동조 시켜가지고. 밑밥 동조다 이것들아. 가자. 그렇지. 가자.
파이팅!
그렇지요. 물었어요. 어이구 어이구. 돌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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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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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잡았다. 오야. 우와 우와 오. 야, 오. 오야. 오. 잡았다. <laughs> 야, 안돼. 바늘 삼켰어. 아, 조졌다 씨. 바늘 삼켰어요. 아, 네.
빼려면 한참 걸리겠네.
아, 조졌다 씨. 이거 열심히 빼볼게요. 돌돔 말고 부시리 잡고 싶다고.
야, 그럼 잘한다.
네, 이제 마스터 했다니까요, 제가. 요거 방생. 이거 리아님한테 가서 물어. 자, 가라. <laughs> 나는 오로지 오늘 저 초대물 잡는다.
비건이지.
비건이죠. 자, 여기서 큰 거 잡으려면 바늘을 잘 숨겨야 돼요.
맞아, 맞아.
바늘이 보이는 순간 안 물어. 자, 동조. 무조건 밑밥 동조.
자, 오, 물 것 같다.
우와, 부시리 왔어. 왔다 갔어.
부실 지금 배가 고파.
왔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우와! 우와! 터졌어.
아,
야, 이게 터지다니.
부실이 잡았어. 아, 내 거랑 같이 엉켰네.
아니요. 바늘 완전 다 터졌어.
나갔네, 바늘.
와.
바늘 나갔네. 잘한다.
아, 잡고 싶다 저거.
한 마리 잡겠는데?
아니, 못 잡겠는데 이거.
나 못 잡은 친구 있나요?
<laughs> 여기 못 잡은 친구 여기 있어. <laughs> 저 이제 장난 안 치고 진짜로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까지는 몸풀기였습니다. 여기가 이 뗏목 위에서 하는 거라 되게 안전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자, 2차전 이번에 잡자. 우리 같이 내려요.
먼저 하고 계세요.
아니요, 같이 해요.
왜?
어?
같이 해서 자기만 잡는 거 쓰려고.
아, 아니, 같이 했는데 아까 물었잖아.
아,
그래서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여기가 1시간에 12,000원?
네.
아, 1시간에 12,000원이구나. 고급 어종들도 많고 물고기 꼭 잡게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애기들 처음 딱 낚시 배울 때 완전 최고.
너무 좋아.
나이스, 가자.
됐어요?
어? 아! 이거 봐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잡고 싶었어요? 어디 가서 돌돔 낚시꾼이라고 하지 마세요. 창피하니까.
알겠어, 알겠어.
아,
저 애들 지금 다 돌돔 잡고 있는데.
<laughs> 아,
애기가 물고기 먹이 주러 왔대.
뭐 그렇다고 봐야지.
가자.
가자. 자, 밑밥 동조 갑니다.
K 밑밥 동조.
야, 이 새끼들. 이게 바로 K 밑밥 동조다. 아, 아이고, 잡았다. 돌돔. 뭐 했다 하면 돌돔이네. <laughs> 잡았습니다. 뭐 잡았다 하면 돌돔입니다.
와.
돌돔. 아싸, 잘 뺐고요. 요거 바로 방생. 절로 가. Let's go.
Let's go. 캐스팅.
자, 캐스팅 부시리 가자. 자, 밑밥 동조 갈게요.
예.
동조 얘랑 같이 가라앉아야 돼. 아, 또 돌돔이야.
뭔데?
아니야.
뭐야? 아.
아니야, 뺐어요. 다행히 뺐어요. 잡았다. 아우야. 이제 돌돔 킬, 돌돔 타이틀 저 주셔야 되겠어요.
드릴게요. 다 가져가세요.
<laughs> 잡았습니다.
진짜 잘해.
몇 마리째야? 세 마리째? 알았어. 혼자 가. 그렇지, 말 잘 듣네. 아, 우리 리아님 좀 알려드려야 되나?
낚싯대 바꿔볼까요?
아, 그렇죠. 바꿔봐요. 아, 바꿔봐요.
바꿔.
낚싯대,
낚싯대 문제네.
낚싯대 문제지. 너 느낌 좋은데?
물듯?
쟤 애들 봐봐. 또 잡힐 듯. 또 물었어.
와, 뭔데?
우와, 물고 갔어. 물었다가 놓네. 되게 신기하다, 쟤네. 오!
오, 쟤.
야, 저, 부시리.
부실이 들어왔다.
부시리 들어왔다. <laughs> 부시리 들어왔대. 부시리 들어왔어.
<laughs> 지금 부실이 들어왔다.
지금이야. 부시리 들어왔어, 빨리.
그럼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그래야 될 것 같아. 잡았다. 아, 씨. 왔다가 쳐다보고, 아, 저거. 야, 안 먹네. 우와, 저 부시리 먹어치우는 거.
야, 살찐 것 봐, 와.
우와, 잡았다.
부실이.
아, 부시리 아니야. 아, 돌돔이야. 아우, 흔한 돌돔이야. 아, 돌돔 흔하다. 어이야.
돌돔이 흔하다니 뭔 소리야?
아, 여기는 흔하네요.
잘한다.
<laughs> 야, 벌써 6마리째예요.
와. 잘 잡네 저렇게 혼자서.
6마리째.
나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낚싯대를 바꿨는데.
낚싯대 바꿨잖아요. 아니 이거 미끼를 잘 껴야 된다니까. 여기 사장님이 그러잖아, 미끼 잘 껴야 된다고. 그래도 많이 안 삭혔다. 야, 돌돔.
야.
아유, 우리 리아님 손맛 보셔야 되는데. 까브레스 한번 해드릴까요?
아브레스.
아, 이걸로 하세요. 이걸로 하세요. 자, 그거 주시고. 네. 또 낚싯대 또 바꿨어요.
뭔가 물 것 같아.
느낌 있죠?
밑밥 동조다이.
이것이 K 밑밥 동조다. 자,
이쪽에.
밑밥 동조.
바늘이 다 옷에 끼면 옷 잘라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항상.
자, 같이 내려가는 게 중요해요. 감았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안 감았어요? 그렇지. 아, 내 거 물었어. 내 거 물어. 내 거 물어. 내 거. 이야, 터졌어요? 와, 아깝다.
터졌어.
얘네
바늘 싹.
그냥 떨어졌어? 우와, 잡았다. 아, 흔한 돌돔. 흔한 돌돔 잡았습니다. 또. 아야, 좋다. 손맛 좋아.
오, 크다.
어우, 사이즈 좋아요. <laughs> 7마리째. 와, 바늘 터졌어요? 바늘 날라갔네. 대박. 그 너무 세게 당겼나봐.
확실히 까브레스요.
덕이 있죠? 아우씨, 야, 전화 왔다.
전화?
여보세요?
아, 아재.
아, 또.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laughs> 가라. 이게 터진다고? 아, 이거 확 당기면 안 되나봐. 챔질하고 줄을 놔서 그냥 저기 막 박치기 하게 놔줘.
아, 줄 다 풀어.
다 풀어. 오케이, 가요.
밑밥 동조 시킬게요.
자, 이게 K 밑밥 동조다.
K 밑밥 동조.
밑밥 던지고 거기에다 같이 흘려. 이렇게. 부시리. 부시리.
좋아, 좋아. 왔다. 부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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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오, 물었어.
뭐야?
아, 물었다 갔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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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씨. 터졌나?
터졌다. 아니야.
아, 다행이다.
물고 갔네.
아니, 방금 돌돔이 와가지고 땡겼었어요. 그냥 못 물게. 그쪽에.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안 되는구나.
조금이라도 새우랑 비슷하게 안 생기면 안 먹어. 눈이 되게 좋네, 얘네들. 다 스마일 라식했나?
<laughs> 지금 배가 부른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였나?
아니야, 아니야. 어제 우리 막타임에 왔었잖아.
아, 맞네.
응. 우와! 또 터졌어?
부실이.
부실이었어? 와.
이번에 내가
아, 가만 있지?
지가 그냥 물고 가.
물고 가게.
얘 땡기지 말아야 되겠다. 수환이 부시리 잡아왔어 여기서?
아니요, 저 안 잡아봤어요. 못 잡죠.
아, 그래? 이거 부시리 잡으면 홈페이지에 올라간다 여기. 우와, 잡았다. 아, 나 이 돌돔만 잡어. 지겹다. 돌돔 8마리째야.
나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아, 나 돌돔 좀 잡고 싶어요 저도.
형님이 낚시 잘하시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체질인가 봐.
<laughs> 자, 1+1. 바늘 2개네. 하나 빼줄게. 아, 너 이제 치료받으러 왔구나. 하나 더 뺐고. 자, 가거라.
형님 여기 또 뽕돌도 안 끼고 하네. 아,
아, 밑밥 동조.
뽕줄을 왜 안 끼고 해? 아,
밑밥 동조야. 같이 내려가라고.
낚시를 많이 해보셨네 진짜로.
예, 기본 아니겠습니까? 오, 왔다. 왔어. 부시리 왔다. 나 풀어놓으려고. 그냥 부시리 먹으면 갖고 가라고. 야, 또 물었다. 아, 돌돔 또 물었어. 아, 나 돌돔 킬러야, 킬러. 돌돔이에요. 잡았다. 돌돔. 돌돔 9마리째. 씨. 와.
사탕 2개 받아가면 되겠다.
그게 사탕 어이해. 이제 한 마리만 더 하면 사탕 2개.
어른은 안 줍니다.
아, 고생했다. 가라. 밑밥 동조 시키고 이번에 부시리 물면 그냥 챔질도 안 하고, 아니, 살짝 챔질만 하고 그냥 놔둘게요. 힘 빠질 때까지.
다 터지더라.
한 방에 터지지.
그냥 한 방.
되게 신기하게 고등어가 얘네들이 저기가 좋네. 물었어요. 챔질. 고등어야, 고등어. 근데 어우야, 고등어, 고등어. 부시리인가? 어우야, 힘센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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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전갱인데? 슈퍼 전갱이다. 우와, 슈퍼 전갱이, 슈퍼 전갱이. 이야, 잡았다. 슈퍼 전갱이.
와.
3자, 3자. 야, 대박. 10마리째. 오케이.
사탕 2개.
예, 사탕 2개. 나 혼자 가서 사 먹어야지. 얘 소리 내네.
꾹꾹?
꾹꾹 소리 내네.
잠깐만,
물었어요? 물었어요?
아, 찍어주다가 놓쳤다.
뭐예요? 아, 물었다 나 갔어? 아, 까비. 수고했어. 아유, 가라. 우리 부시리 잡는 사람 뭐 해주게 하자.
그래.
뭐?
뭐?
뭐? 뭐? 아니, 부시리 근데 리아님이 잡을 것 같아.
응.
느낌에 딱 그럴 것 같아.
미끼를 되게 잘 달았더라고.
정성스럽게 달아요. 아, 이게 근데 상관이 없는 줄 알았는데 상관이 있네. 그냥 나 물고기 멍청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완전 똑똑해.
하도 많이 입에 걸려가지고 아는 것 같아.
내가 봤던 물고기 중에 제일 예민해 얘네들. 근데 보면서 하니까 이렇게 하지, 안 보면 잡지도 못해. 그렇지, 좋아. 야, 느낌 좋다.
낚싯대도 보면 안 될 것 같아.
응.
물었다. 물어라. 아, 아니야. 내 거 물려다 갔어. 한번 피딩 한 타임 있었는데. 야, 이게 진짜 똑똑하다, 얘네들.
아, 쟤 진짜 잡고 싶다. 쟤 입에 바늘 엄청 많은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아, 아깝다. 꼬리로 쳤어.
오빠 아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애들 하기 너무 좋은데? 지금 그래서 큰딸도 한번 데리고 오려고요.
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아유, 잡았네. 아유, 돌돔 잡았네. 아유, 돌돔 잡았네. 아유, 안 봐도 돌돔이지. 아유, 돌돔 지겼네. <laughs> 돌돔 지겨. 아유, 돌돔 집이야.
밖에서는 그렇게 안 잡히는 애가 여기서 까망이 거만 무네.
그러니까. 아이고, 손맛은 좋아요.
오, 나도.
어우야.
물고 땡겼다.
아, 또 삼켰어? 아, 아예 안 삼켰다. 다행이다. 자, 방생. 내 것도 먹어줘. 어이, 얌생이 새끼들. 내 건 안 먹어. 또 돌돔 물지. 어? 잡았다. 또 돌돔이지 뭐. 안 봐도 돌돔이에요. 오야, 뭐야. 뭐 좀 친다? 어이, 돌돔. 어우야, 돌돔. 돌돔이었어. 어우야, 돌돔 이거 왜, 얘 뭐야. 얘, 왜 이렇게 꾹꾹거려, 얘. 자, <laughs> 잡았다.
준비한다고 고생했다.
그래, 넌 턱별이 빨리 빼줄게. 12마리째.
와우.
가라.
그랬으면 한동안 안 물겠지, 맞지?
아, 여기 한 100마리 있어. 근데 아저씨 지금 돌돔 잡는 게 아니고 이제 부시리 잡을 거라.
돌돔 잡아보고 싶어.
아, 돌돔? 이렇게 잡는 거야. 보여줄게.
옷도 돌돔처럼 입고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야, 쥐치, 쥐치. 야, 쥐치. 내거 먹어라, 쥐치. 야, 저거 잡자, 쥐치.
쥐치.
어, 쥐치 잡자.
우와, 쥐치다.
맞지? 진짜 크다. 쥐치스! 쥐치스!
물었는데요? 아닌데.
내 것도 물어줘. 아, 밑밥 동조 늦었다. 와, 쳐다보고 그냥 가네.
물었다.
우와, 우와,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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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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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려. 힘 빠질 때까지. 물, 가있어, 가있어.
물고 있거든.
야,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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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사건. 풀어, 풀어. 내가 뜰채 갖고 올게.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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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이걸 될라나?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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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부시리, 부시리.
힘 빠질 때까지 기다려. 근데 이거 힘을 못 주는데.
힘, 어?
조금이라도 힘 주면 터질 것 같아. 올리면.
올라오면은 대박이다.
대박, 대박. 우와.
이거 여기 묶어놓고 딱 하고 있을까?
<laughs> 그러니까. 오, 야, 그렇지. 잘했어. 아니, 저 풀 땐 풀어주고 땡길 땐 땡겨. 계속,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제발, 제발, 제발.
와, 풀고 가는 거 미쳤네.
손맛 죽이지.
바로 힘줄로 터졌다.
와,
우와, 뭐야, 물었다. 얘도 물었다.
너무 세요.
야, 친구 감어. 친구 너도 감어. 감어, 감어. 뭐야, 뭐야. 아, 걸린 거 같은데? 걸렸다, 걸렸다. 야, 걸렸다. 그거.
아, 내 거랑 걸렸다.
아, 걸렸다. 아, 뭐야.
먹혔어요.
엉켰어, 엉켰어.
잠시만. 돌려, 돌려.
아, 풀었지? 두 마리야, 두 마리.
여기도 문 거 같은데 아닌가?
저쪽도 문 거 같아. 오, 야, 야, 야.
보인다, 보인다.
아, 그냥 저기 잠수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잡아버리면 되는.
아, 잠시!
아이, 뭘 잠새야, 뭐야, 씨. 그렇지. 힘겨루면, 힘 빠질 때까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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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힘 빠질 때까지만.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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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힘 빠질 때까지만. 그래. 크, 어디나 신기록의 여인이네. 기록 아니면 안 세우네.
아, 잡고 싶다. 너무 올리고 싶다.
야, 보인다, 보인다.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빨리, 빨리.
살살, 살살 감아봐. 아니, 나, 다시 나, 다시 나, 다시 나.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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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와, 미쳤다, 이거.
싸움 잘한다. 이거 스킬 좀 필요한 건데. 한 번만 띄우면 돼. 한 번만.
어머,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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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한 번만 공기, 공기. 아니, 아니야. 나.
그거 잘 걷어올리세요. 오늘 그거 걷어올리면 끝나는 거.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아.
야, 진짜, 진짜.
공기 한 번만 먹이면 돼. 우와.
와, 떨린다. 오빠, 오빠, 오빠.
야. 내가 가면 안으로 훅 들어가겠지. 오자네, 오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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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야. 아니.
와.
야, 살렸어? 살렸어?
살려, 살려.
와, 대박.
풀었어, 풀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간다, 간다. 대가리 넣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대가리 늦게. 와, 이거 보고 피해가.
노.
됐다! <laughs> 야, 야, 잡았습니다. 와. 아, 사장님 잡았어요, 부시리.
부시리 나왔어요.
예.
야, 부시리.
와, 대박.
야, 대박.
대박, 대박.
야.
역시, 역시, 역시!
야, 10분 동안 싸웠다. 야.
야. 아니, 이거 싸우기 진짜 어려운데. 야, 대박. 우와. 지금 5자.
보자.
이게 꼬리가 지금 상했잖아요.
야. 응.
꼬리가 보통 한 이 정도까지 되는데 한 55 정도 될 것 같아요.
야, 이 부시리 장난감으로 잡았어요.
어? 부시리 맞네.
부시리 맞아요?
네, 부시리.
구분하는 방법이 있어요?
짜잔. 우와.
야. 야, 이걸로 잡았어요.
멋있다. 역시. 아니, 힘겨루기 어디서 배웠어? 저 방실님하고 맨날 힘겨루기 하나? <laughs> 대박이다.
밀당.
야, 거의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밀당했고요.
와, 이걸로 잡았습니다.
이거는 다 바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넌 가라 이제. 수고했어. 방세. 야, 씨, 돌돔 10마리 잡으면 뭐해. 부시리 한 마리.
치열했습니다.
와, 부시리 한 마리 잡으면 땡인데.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아, 저거 일단 잘 찍어놓고 잡을 수 있어요?
해볼게.
다시 도전?
제주도.
아, 나 포기한 줄 알았지? 역시 포기를 모르는 여자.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저거 잘 찍어놓고, 아, 내가 잡아볼게요. 또 도전의식 생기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조선제 뜰채 뜰까형이요.
진지하다. 당연하지. 오, 잘한다.
이렇게 떠주고, 자, 막 손 다고 그러면 또 죽을 수도 있으니까.
보자, 이게 무슨 고기지?
이게 쥐치 닮은데?
쥐치 아니고 독 있을
뭐야 이게?
쥐치는 아닌데.
수도 있으니까 손으로 잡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게 지금 굉장히 작거든요. 새끼인 것 같아.
찾아보니 백미돔이라는 녀석으로 최대 110cm까지 자라는 대형 어종입니다. 전세계 열대 또는 아열대 해역에 서식하는데 가끔 제주도에서도 발견된다고 하네요. 맛이 좋아 고급 횟감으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우와, 이런 게 여기 있네.
아니, 아니.
잘 간다. 다행이다. 자, 이렇게 여기 태우낚시, 올레바당 체험낚시에서 여기서 낚시를 해봤어요. 근데 굉장히 고급 어종이 많잖아요.
오, 진짜 사이즈도 진짜 좋고.
걸리면 대박. 잘 만나기 어려운 어종들이 많이 잡혀서 진짜 재밌는 것 같고, 12,000원, 한 시간에 12,000원이니까 할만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한번.
너무 재밌어요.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안녕.